안녕하세요. 전 색종이와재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만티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요. 여기 회색 이분의 일, 하얀색 이분의 일, 그리고 살구색 일반 색종이 한 장과 여기 황토색, 흰색이 필요하고요. 여기 무늬와 여기 눈, 여기 입이랑 여기 발톱이 필요합니다. 머리카락 부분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반을 접어주고, 그리고 여기를 어느 정도? 요 정도 좀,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밑으로 내려 접어주세요. 한 요 정도쯤 되고, 여기 이 부분을 조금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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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여기 잘라줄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요. 그리고 요거를 잘라주겠습니다. 여기 연필만큼 잘라주면 만티코어의 머리카락 완성! 만티코어의 얼굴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살색 색종이를 반 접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반 접고, 여기는 이렇게 반 접고, 여기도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하고, 여기는 요, 요 끝변과 여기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면 만티코어 얼굴 완성! 그 여기 눈을 풀칠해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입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입도 이렇게 붙이고, 요 무늬도 좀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코를 이렇게 그려주고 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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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그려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여기도 세 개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 만티코어의 얼굴 꾸미기 완성!
자, 만티코어의 여기 턱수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반 남았는 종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중심을 이쪽에 맞춰서 이렇게 선을 끊고요. 그 다음에 음, 요 정도 이렇게 타원을 그리고 요 끝에 오기 전까지 이렇게 해서 끝부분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내렸다가 요 끝부분 정도까지 왔다가 다시 내렸다가 요 살짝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여기 중심선 있죠? 여기까지 슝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턱수염이 완성됩니다. 자, 네임펜으로 선을 우선 만티코어의 여기 수염이 완성되고요. 자, 요거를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른 흰 수염을 요 밑에 회색 수염을 다시 한번 더 그릴 겁니다. 자, 여기 중간 오는데 여기를 이렇게 조금 내려서 이렇게 약간 V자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를 여기 한 요 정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요 간격만큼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보이죠? 반대편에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한번 꺼볼게요. 이렇게 끄습니다. 자, 이 부분 조금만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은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이제 만티코어의 몸을 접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황토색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옆으로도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서 대물 접기도 해줍니다.
그리고 펼쳐서 반대편으로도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요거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다 접어줍니다. 다시 펴서 요 선 보이시죠? 요렇게 대문접기 했던 여기 요 선 따라 이렇게 놔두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아까 여기 접었던 선 있잖아요. 요거 요 선에 따라 요렇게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어떻게 했냐면 요 펼쳐서 요 여기 아까 표시했던 요, 요 선, 요 선을 이렇게 바깥으로 접고 요거는 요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여기도 펼쳐서 이렇게 모아 접고 이렇게 접고 여기도 펼쳐서 이렇게 모아 접고 그리고 뒤로 돌려서 이렇게 요 선에 따라 뒤로 접고 펼쳐서 여기도 이렇게 뒤로 접고 펼쳐서 여기도 뒤로 이렇게 접고 펼쳐서 여기도 이렇게 뒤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모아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반을, 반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종이 되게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여기도 요 선 보이시죠? 요 선 따라 안으로 넣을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넣어 접어줍니다. 원래는 이렇게 였는데 접어서 이렇게 뒷다리가 보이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만티코어의 꼬리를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반틈 잘라낸 색종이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제 여기 만티코어의 꼬리 독침부터 무슨 삼각형으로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다시 반 접고 펴서 요 중심선을 맞춰서 이렇게 꽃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요 부분 있었잖아요. 요 부분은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조금만 한 요 정도만큼 비스듬히 이렇게 접어주고요. 이제 요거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 여기다가 풀칠해서 요거를 만티코어 꼬리 완성. 이제 만티코어 하반신을 모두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꼬리 접었잖아요. 요거를 조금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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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줍니다. 그리고 요 발톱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 요 발톱도 이렇게 붙여주면 만티코어 하반신 완성! 이제 만티코어를 전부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요 회색 수염과 요 흰 수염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 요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붙이면 만티코어 완성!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안녕.